어, 제가 지난주에 읽은 책의 제목이 좀 독특해서 어, 좀 이렇게 책을 읽게 됐습니다. 책 제목이 내 옆에는 왜 이상한 사람이 많을까? 책 제목입니다. 산드라 류프케스와 모니카 비트블룸이라는 두 분이 이 책을 썼어요. 산드라 류프케스라고 하는 분은 범죄 소설을 주로 쓰던 분인데 어, 이분이 이렇게 의문을 품습니다. 어, 평범한 사람이 범죄자로 전락하는 심리가 뭘까 연구하다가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공동 저자인 모니카 비트블룸은 범죄 심리학자로 십삼 년간 일하면서 어, 이분이 이렇게 말하는 중에 나는 누구보다 이상한 사람을 많이 만나본 사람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이분의 좌우명이 나는 오늘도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범죄 심리학자다운 표현이죠. 책에서는 이상한 사람을 열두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남의 업적을 가로채는 사람이에요. 어, 이분들의 책 내용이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흔히 볼 수 있는 사람들을 좀 다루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경우에는 여러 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공동 프로젝트를 이렇게, 에, 만듭니다. 그러면 꼭 그런 학생이 하나 있거든요. 우리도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열심히 프로젝트를 준비하는데 한 아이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나중에 이름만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화가 나는 거죠. 그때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있지? 그런 학생이 있지? 참 이상하다. 이상한 사람이 사회에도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남의 업적 가로채는 사람입니다. 아, 세상에 노력을 하지 않고 박수만 받으려고 하는 사람을 첫 번째 예로 들면서 뭐, 어, 다른 예들이 쉽게 이렇게 등장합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쭉 나열하면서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사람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불쾌해할 것입니다. 불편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살아가면서 몇 번 수시로 만났던 사람들이 그와 똑같은 사람들이 책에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흔하게 나타나는 우리 주변의 이야기들을 책에 담고 있습니다. 물론 책에서는 그 사람들이 왜 그런지 혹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담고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뭐 이, 이런 부분이 있어요. 나도 다른 사람의 눈에는 이상하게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용서가 나를 아주 많이 힘들게 한 사람도 있고, 혹은 나를 살짝 조금 불편하게 한 사람을 이해하는 것, 그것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뒤에 다른 사람을 많이 이해하게 됐습니까? 많이 참고 많이 용서하게 됐습니까? 아니면 예수를 믿고 나서 용서에 있어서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까? 어, 어떤 분은 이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예수를 믿고 나서 내가 은혜는 많이 받았는데 여전히 용서는 안 돼요. 어쩌면 어, 참 쉽지 않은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때 언젠가요? 어, 주님께서 형제와 화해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뒤에 바로 그때에, 지난주 말씀은 어, 두 사람이 함께 마음을 나누고 어, 하나 되었을 때 합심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응답하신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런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용서, 어디까지 용서해 줘야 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몇 번이나 용서를 해줘야 합니까? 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용서는 어디까지입니까? 어, 멀리 가지 않아도 어, 가정 안에서 자녀들에게 얼마만큼 용서해 줬는지를 생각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참을 만큼 참았어요. 더 이상 못 참겠어요. 그리고 또 자녀들에게 대해서 어, 엄마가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벌써 세 번째다. 카운트하고 있어요. 몇 번 용서해 줬는지, 또 더 이상 용서를 할 수 없고 내가 벌을 주어야 당연하다는 근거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충분히 참을 만큼 참았고 용서, 더 이상 용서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반응할 때가 우리는 주변에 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용서의 한계가 어디까지일까요? 유대인들은 흔히 용서의 한계를 세 번으로 한정해 두고 있습니다. 제일 크고 제일 많이 용서하는 것이 세 번입니다. 이런 전통을 이어받아서 살았던 사람이 베드로죠. 베드로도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하고 싶었을 거예요. 주님, 세 번 용서하면 많이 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만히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보통 랍비들보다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달라요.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품으시고 또 세리 마태도 품죠, 삭개오도 품죠, 또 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도 품죠. 아, 이런 것을 보면서 예수님은 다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아주 대범한 그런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세 번이 아니라 일곱 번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 번까지 용서해 주면 됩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과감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베드로는 기대를 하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베드로를 칭찬하실 것으로, 야, 참 일곱 번까지 용서를 생각하니 너 참 대단하다, 이런 칭찬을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베드로를 굉장히 당황시켰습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 카운트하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계산하면 사백구십 번인데 사백구십 번까지는 용서해야 된다, 이 말씀이 아니에요. 무한, 무한하게 용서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백구십 번뿐만 아니라 사천구백 번이라도 그 이상이라도 끝까지 용서하라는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용서의 한계를 정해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 용서의 조건, 용서의 한계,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요, 용서의 동기입니다. 동기. 아, 무엇 때문에 용서하느냐? 용서의 동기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지금도 무한히 내가 용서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한하게 용서하는 것, 이 동기만을 생각하도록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조건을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이 나쁘기 때문에 내가 나쁘게 해도 돼, 상대방이 악하기 때문에 나 똑같이 갚아도 돼, 상대방이 나에게 욕했기 때문에 나도 욕으로 갚아줘도 돼, 이런 조건적인 것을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용서해주지 못하는 것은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태도가 나쁘기 때문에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다, 그렇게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방이 나에게 미운 행동을 했다고 해서 내가 똑같이 미움으로 갚아주는 것이 당연할까요?
다른 사람이 내 물건 훔쳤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예, 기독교 윤리는요, 상대 윤리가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한다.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기독교 윤리는요, 절대 윤리예요. 무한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도 또한 조건을 두지 않고 무한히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 교도소에 있는 죄수들의 한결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수감자들은 어, 자기는 제외한 채 부모를 탓하거나 형제를 탓하거나 어, 자기를 고자질한 사람 또한 혹은 자기를 재판한 사람, 여러 가지 나 말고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어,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다고 그렇게 원망과 불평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서는 이러한 변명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변명, 조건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무한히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어, 용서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어, 우리가 누군가에 대하여서 분노나 원한을 품고 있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왜 해롭습니까? 기독교적인 이야기는 아닌데 어, 헤라클레스 효과라는 것이 있어요. 원한을 원한으로 갚겠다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것이 더 커져서 분노가 커져서 결국엔 나에게 손해가 된다. 이게 헤라클레스 효과인데요. 그리스 신화에 헤라클레스라고 하는 영웅이 등장합니다. 어느 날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렇게 부풀어 오른 자루 하나가 있어요. 이게 좀 신기한데 호기심이 생겨서 이 자루를 발로 꾹 밟았습니다. 그랬더니 커진 거예요. 화가 난 헤라클레스가 막 발로 더 밟습니다. 그랬더니 더 커졌어요. 화를 참지 못하고 몽둥이로 막 두들겨 어, 팼습니다. 이 자루가 얼마만큼 커졌냐면 내가 가는 길을 완전히 막을 만큼 이 자루가 커졌습니다. 난감해졌어요. 아, 앞으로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랬더니 헤라클레스에게 어떤 지혜로운 사람이 나타났어요. 이런 조언을 해줍니다. 여보시오, 그 자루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오? 그 자루는 분노의 자루요. 그 건드리면 안 돼요. 건드리면 자꾸자꾸만 커져서 어, 이제 감당할 수 없게 되니까 가만 놔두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 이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 아, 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분노의 자루, 우리가 내 안에 있는 분노의 자루를 자꾸만 건드려서 키우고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키워서 나를 덮게 만드는, 나를 꼼짝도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은 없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아, 이렇게 내 분노의 표출이 동기가 아, 되지 않고 우리는 동기를 어디에서 찾아야 하는가 하면요, 하나님 나라에서 찾아야 돼요. 오늘 이 말씀에 베드로의 질문을 받으신 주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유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요, 천국의 비유예요. 이십삼 절이에요. 십팔 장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자, 용서에 대한 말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줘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천국은 주님께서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이 천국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리시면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왕이 되셔요. 자, 왕국은 누가 왕이냐 이거잖아요. 예, 천국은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예요. 내 마음은 천국입니까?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사랑으로 다스리신다면 내 마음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이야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누구냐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원수가 없어요. 내 원수가 분명하게 있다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사람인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 일만 달란트 빚진 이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부른 거죠. 일만 달란트라고 하면 당시에 도저히 그가 일평생 그리고 온 가족이 다 동원되어도 갚을 수 없는 천문학적인 숫자가 일만 달란트입니다. 빚을 갚으라. 너와 내 가족들 다 종이 되더라도 빚을 갚으라. 이렇게 독촉했습니다.
음, 당시의 상황에서 본인이 빚을 갚지 못하면 그의 자녀 또 그의 가족들 다 노예로 팔려서라도 빚을 갚아야 되는 이런 사회 제도인 것이죠. 갚을 능력이 없어요. 꼼짝없이 이제 그와 그의 가족들의 인생이 다 끝장나게 됐습니다. 주인 앞에, 빚을 독촉하는 주인 앞에 애원하는 것이죠. 조금만 더 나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어떻게든지 내가 그것을 갚겠습니다. 아마 정말 납작 엎드려서 정말 애원하며 애원했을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불쌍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정말 불쌍하게 보일 정도로 애원했을 것입니다. 주인의 마음이 움직여졌어요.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그래, 다 빚을 안 갚아도 되도록 탕감해 줬습니다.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이에요. 빚을 감면해 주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기간을 유예해 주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없던 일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다 깨끗하게 아, 탕감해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귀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세상에 내 인생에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성경에서는 뭐 감사의 표현이 그렇게 크게 드러나지 않았는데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아, 반복해서 감사를 표현했을까요? 얼마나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이런 감격 가운데 너무 기쁘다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데 기분 나쁜 한 사람을 만나게 됐습니다. 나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 즉시 목을 붙잡고 빚을 갚으라고 소리칩니다. 조금만 참아주면 갚겠다고 매달리는데 안 된다고 그를 감옥에 가두고 맙니다. 이 소식을 누가 들었을까요? 일만 달란트 탕감해준 그 주인이 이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너무 괘씸해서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내가 너를 탕감해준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또 그의 빚을 탕감해주는 것이 당연하지 않냐? 않느냐? 마땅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를 감옥에 넣고 빚을 다 갚기 전에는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비유인데요. 탕감받은 사람의 마음이 천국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모든 죄의 문제를 다 해결받은 그러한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탕감받은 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이제는 내게 잘못한 사람, 내게 억울하게 한 사람, 그 누구라도, 그 어떤 잘못이라도 탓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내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섭섭한 마음, 원통한 마음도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용서하기가 어려울까요? 아, 참 쉽지 않은 부분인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가 왜 용서하기가 어렵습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용서를 해주면 내 자존심이 상한다는 거예요. 용서를 해주는 순간 나는 낮아지고 상대방이 높아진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용서해주면, 그렇게 용서해주면 나는 뭐가 됩니까? 나는 자존심도 없습니까? 내가 좀 없어 보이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사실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용서를 해주는 사람이 또 인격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저렇게 못된 인간을 자꾸 용서해주면 이 세상이 공의로운 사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더 어, 지저분해지고 또 흐릿해지기 때문에 저런 사람은 따끔하게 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용서, 이 세상을 공의로운 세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내가 그 사람을 판단하고 내가 그 사람을 정죄하고 내가 그 사람을 벌주고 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세상을 이끌어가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하는 것은 뭐예요? 사랑을 베풀고 또 용서를 베풀고 하는 것입니다. 조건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용서해서 아, 그 사람이 용서, 용서받을 사람, 받을 만한 사람인지 또 어, 그 사람이 에, 뭐 그에, 그에 합당한 어, 행동을 했는가, 이런 부분들을 에, 따지지 않아야 우리가 제대로 된 용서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따지지 않고 어, 나의 행위, 내가 쌓은 공덕 이런 것 전혀 고려하지 않으시고 나를 아낌없이 용서해 주신 것, 이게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어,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요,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런가 하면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용서에 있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처럼 피차 용서하기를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것이 기준이에요. 얼마나 우리가 큰 용서를 받았는데 용서 못해줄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우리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 백 데나리온 자기에게 빚진 사람을 만났을 때 그가 엎드려서 조금만 말미를 달라고 조금만 시간을 더 달라고 애원했을 때 거기서 뭐를 봤어야 됩니까? 나를 봤어야죠. 맞아, 맞아. 나도 조금 전에 저런 모습이었지. 저 사람이 엎드린 저 모습이 나의 모습이었지. 아, 참 그러면서 어, 나를 생각했어야 합니다. 나는 더 많이 빚은 사람이었지. 나는 더 잘못한 사람이었지. 나는 더 악한 사람이었지. 저 사람의 모습 속에서 나를 생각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바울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나의 모습이 에, 죄인의 괴수라고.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내가 가장 큰 용서를 받은 사람이라고. 내가 가장 큰 죄인이었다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을 괴롭게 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를 죽이려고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고, 예, 그를 얼마나 해롭게 한 사람이 많았습니까? 그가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갖은 협박 다 당했는데요. 오로지 이것 하나만 생각합니다. 내가 죄인이었고 내가 가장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었다. 이것만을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의 잘못은 여기에 있습니다. 너무 쉽게 자신이 은혜 받은 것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은 이거예요. 그들이 애굽을 빠져나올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너무 빨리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너무 빨리 잊어버리게 되면 그 다음엔 무엇이 따라오냐면요, 불평이 따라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건짐받은 것을 너무 빨리 잊어버려서 이제 먹을 것 없을 때, 마실 물이 없을 때 너무 빨리 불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것을 빨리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것을 기억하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또 기억해서 우리도 용서하는 사람의 자리에, 항상 사랑하는 사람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좀, 좀 두려운 사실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중에 또 하나가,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다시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호출했어요.
내가 은혜를 받았으면, 내가 용서를 받았으면 너도 용서해 줄 수 있어야지. 너는 왜 용서해 주지 못하냐? 그래서 탕감받은 거 취소. 내가 너에게 베풀었던 용서 예, 취소한다. 객관적으로 보면 어 당연히 그래야지. 어? 이 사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지. 근데 그게 나이면요. 그게 내 입장일 경우에 내가 누군가 용서해주지 않아서 하나님이 너 용서 취소 이렇게 된다면 굉장히 무서운 거 아닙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조금 바꾸면요, 우리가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오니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어떤 분은 그래서 주기도문 안 외운대요. 미운 사람 용서하기 싫어서. 그런 미운 마음 들죠. 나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 무한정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기를 원하는 것은 은혜예요. 은혜. 용서해 주어라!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용서만 집중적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는 행복한 생활을 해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이건 그냥 두고요. 이 분노는 그냥 두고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나가냐면 어, 내가 얼마나 많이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는지, 사랑을 받았는지, 용서를 받았는지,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용서를 우리가 해야 된다 하면, 아, 내 입장이 그 입장이었고 나는 그보다 더 나쁜 사람이었는데 주님께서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한량없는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내가 받은 은혜, 그 감격, 이것만을 계속 생각한다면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그 감격 속에서 살아가고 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스려가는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